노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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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밋. 얘가 요새 노랑단데 노밋 하는 재미로 배그하거든요. 하!
<laughs> 뭐요?
안 하면은 노랑님이 고로시 한단 말이에요.
하! 노랑고로시, 노고로시, 노로시.
여자친구 아이디인가요? 솜솜이?
본인 아이디예요?
<laughs> 예?
<laughs>
아.
여자친구 아이디인가요? 깔깔.
제가 연예인 전소미 팬이어 가지고.
<laughs> 그렇대요.
아. 아. <laughs>
아니 그게 아니고 노래가 캠방하고 손글씨까지 썼는데 오늘 부럽지라고.
아 지금 한국이 아니신 거예요?
미국에 계세요.
어허 유에스에이.
네, 그래서 대한외노자라고.
어허.
<laughs> 대한외국인이라고.
<laughs> 외노자요?
네.
<laughs>
지금 미국에서 갇혀가지고 일하고 계시거든요.
지금 어디 갇혀서 보고 계신 건 아니죠? 방송을?
<laughs> 밥도 잘 먹고 잘 지내고 계신답니다.
오.
오, 그래서 이분이 딱 오는 날이 노랑 일 주년 방송 날이어가지고 제가 막 못 온다고 놀리고 있거든요. <laughs>
안 괜찮으시다던데.
<laughs>
있나요?
아.
없네요.
클린, 클린.
없네요.
루트, 컴온. 터진다, 터진다! 아주.
뛰어!
나이스.
뛰어! 내 거야! 오! 오! 아, 여기 있구나. 안녕, 보급. 머리 박치기. 꿍. 에? 어, 그러자다, 그러자. 어디 갔어?
그러다
왜 안 먹어요?
자, 쓰실 분 쓰세요.
드실 분 드십시오.
좋은 게 없는데.
그런 게 없어도 돼요.
뭐라, 나 이거 대 완벽하게 착용하고 싶은데.
저기 뺏어, 저기, 저기, 소, 소미 거 뺏어버려, 저거.
<laughs> 소미.
아 올라오면 드립니다.
아!
길리 아무도 안 드시네.
저 길리에요, 이미.
저도 길리입니다.
하하 그럼 내가 입어야겠구만.
우리는 다 입자.
아, 길리다. 와. 사, 아, 소미 혼자 길리 아니야.
와.
와.
음 제가 입고 소음기 드릴게요.
여기 칠탄 남아요. 여기 더 있어요.
아, 빠빠빠.
노랑님, 여기 칠탄 더 있어요.
일단 많아요. 와, 씨, 깜짝아.
아, 충분하네.
아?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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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
아유. 음주를 많이 하셨네.
<laughs> 음주를 많이 했대요. 어디 있어요? 여기 있다. 감사합니다.
오! 반응 빨라.
이 집에 있어요, 이 집에. 노랑이. 응.
사 번 핑에도 있어요.
하나 더 있어요. 핑 쪽에.
요쪽에 있네요. 이 번 핑.
아, 엠피 파이브 씨. <laughs>
네, 최대한 그 노, 노란이 거 챙겨갈게요.
안 나왔어요.
어떻게 챙겨가요?
상자 들고.
아 그렇지. 상처될 수 있구나.
어, 헉!
아니 상자를 들 수가 있어요?
맞아요.
허허.
이렇게. 영차, 영차,
<laughs> 나도 요거를
영차, 영차,
영차, 영차,
하나를 들어야겠다.
영차, 영차.
영차, 영차.
배그가 발전이 많이 됐네.
아, 캐릭터 저 시체 박스 들고 다니는 거 너무 귀엽단 말이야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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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,
자, 상, 상자 두 개 갑니다. 두 개.
에스코트 좀 해주세요. 우리 무기가 없어요.
영차, 영차, <laughs>
이러면.
영차, 영차.
영차, 영차. 잘한다, 잘한다.
이게 점프가 안 돼서 어, 일로 가야 돼.
영차, 영차.
어.
바로 태어나.
빨리 오세요, 노랑님.
가는 중, 가는 중. 귀엽죠, 귀엽죠. <laughs> 관장님이래, 씨.
어, 열 명 남았네.
왜 보이지가 않지, 얘네?
요 앞에다 내려놔야겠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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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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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파, 아파. 나이스 착지. 오.
나이스, 나이스.
이자 라스트 하나네 이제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흘렸나요?
네, 살았습니다.
사 번 피 last.
사 번 핑? 내가 고기 막배! <laughs>
나이스, 잡았습니다.
Nice nice.
예! 투치킨, 투치킨, 투치킨.
굿, 굿.
아, 이제 춤출 수 있어.
아이.
아, 이제 춤출 수 있어.
이지 이지. 어디 어딨어? 춤 춤 춤 춤 어디지?
따라란.
어, 저기 저기 있다.
따따따. <laughs> 나 근데 길, 아, 길리를 못 먹었네. 길리단. 넌, 넌, 아, <laughs> 아, 부담스러워. <laughs> 밤송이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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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졸기탱이죠, 졸기탱. 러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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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러비. 오, 네. 치킨은 너무 맛있.